반갑습니다. 오늘 하루도 우리를 지키시고 복주신 하나님께서 말씀을 묵상하는 우리에게 변함없는 은혜로 더하시기를 소원하며 오늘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오늘 나누실 말씀은 예레미야 2장 35절 말씀입니다. 함께 화면을 보며 읽겠습니다. 그러나 너는 말하기를 나는 무죄하니 그의 진노가 참으로 내게서 떠났다 하거니와 보라, 네 말이 나는 죄를 범하지 아니하였다 하였으므로 내가 너를 심판하리라. 아멘. 네, 함께 읽은 말씀을 따라서 심판의 이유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기를 원합니다. 예로부터 한국 사람들은 가위바위보를 하거나 어떤 중요한 결정을 내릴 때 삼재판을 합니다. 몇 번의 기회를 서로에게 주는 것이죠. 한 번 졌을 때는 우리가 한 번 더 하자라고 할 수 있지만 세 번의 기회를 주고도 안 되면 그때는 힘들어지게 됩니다. 오늘 성경 말씀 본문 속에는 유대인들이 심판을 당하게 된 이유를 설명하고 있는데요. 하나님은 결코 처음부터 그들에게 강한 채찍질을 하지 않으셨습니다. 그들이 돌아설 기회를 늘 주시고는 하셨죠. 그러나 유대민족은 점점 끝없는 죄악의 길로 달려 들어가고 말았습니다. 여러분들이 혹시 자식을 키우거나 교육을 해보신 분들은 경험이 있을 것 같은데요. 이 세상에 어떤 아이도 완벽한 아이는 없는데요. 차이가 있다면 잘못을 했을 때 말로 행동을 고칠 수 있는 아이들이 있습니다. 한두 번 실수도 하고 또 잘못하지만 부모나 선생님의 훈육을 받아들이고 자신의 행동을 고치는 아이들이 있습니다. 어떤 아이들은 한두 번 말로 해서는 안 되고 매를 들거나 뭔가 강력한 처벌이 있을 때에야 말을 듣는 아이들이 있습니다. 이런 경우에는 자식과 부모 사이에 또 선생님과 학생 사이에 자꾸 신경전을 벌이게 되고 서로 많은 스트레스가 쌓이게 될 것입니다. 그런데 어떤 아이는 말로 해도 안 될 뿐 아니라 어떤 처벌이나 매를 들어서도 되지 않는 아이들이 있어요. 결국 그런 아이들이나 학생들과는 수없이 훈계와 처벌이 가해지고 나중에는 파국으로 치닫게 됩니다. 이것은 하나님과 유대인 사이에도 마찬가지였어요. 유대인들이 온전하게 살 수는 없었겠지만 그래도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회개할 줄 아는 민족이었다면 얼마나 좋았을까요? 하나님이 매를 잠깐 드셨을 때에 우리가 그 말을 새겨들었다면 얼마나 좋았을까요? 지금의 유대인들이 마치 이런 모습이었습니다. 하나님이 그들에게 선지자들의 입을 빌려 말씀하셨어요. 두려워하라고 또 경고를 주셨습니다. 돌이키라고 호소하셨습니다.
그러나 웬일인지 유대인들은 하나님의 음성에 귀 기울이지 않았어요. 이렇게 혼이 나고 매를 맞아도 귀를 기울이지 않는 것이 바로 유대인들이었습니다. 어쩌면 우리의 인생과도 너무나도 닮아 있는 것 같아요. 하나님께로부터 멀어지면서 하나님은 수없이 우리를 향해 울부짖으십니다. 여러 사람들을 통해 충고하기도 하십니다. 그리고 때로는 우리를 위험하게 만드셔서라도 주님께 돌아오게 하시려 하십니다. 그러나 귀가 닫히고 마음이 완악해진 우리 인간들은 하나님의 말씀에, 하나님의 경고에 귀 기울이지 않고 먼 길로 돌아가고 만다는 것이죠. 오늘 말씀을 한번 보십시오. 여기 유대인들이 얼마나 완악했는지 보시죠. 31절인데요. 너희 이 세대여 여호와의 말을 들어보라. 내가 이스라엘에게 광야가 되었었느냐? 깜깜한 땅이 되었었느냐? 무슨 이유로 내 백성이 말하기를 우리는 노였으니 다시 주께로 가지 아니하겠다 하느냐라고 말합니다. 그들은 다시 하나님께로 돌아가지 않으려 했어요. 하나님을 떠나 벌을 받은 백성들이 다시 또 하나님께로 돌아가지 않겠다 말합니다. 결국 유대인들의 죄악상을 표현하기 위해 성경은 신혼 시절의 설레임을 이용해서 메시지를 주는데요. 우리가 아무리 결혼 생활이 힘들어지고 어려워지더라도 어찌 이 신혼 시절의 달콤함을 잊을 수가 있겠습니까? 그러나 유대인들은 그것마저도 잊어버리고 말았습니다. 이어서 이 유대인들이 얼마나 괘씸한지 보시죠. 35절 말씀 우리가 읽었던 말씀인데요. 그러나 너는 말하기를 나는 무죄하니 그의 진노가 참으로 내게서 떠났다 하거니와 보라, 네 말이 나는 죄를 범하지 아니하였다 하였으므로 내가 너를 심판하리라. 감옥에 가면 아무도 자기 자신을 죄인이라고 하는 사람이 없다고 하는 그런 말을 들어보셨습니까? 마치 유대인들의 태도가 이렇습니다. 무슨 마음으로 죄를 지어 이 벌을 받는 중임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자기 자신을 죄인이 아니라고, 무죄라고 말할 수 있었을까요? 하나님은 이것을 더 괘씸하게 여기셨습니다. 지난날에 유대인들이 지었던 수많은 죄악 역시 벌 받아야 마땅하지만 스스로를 돌이킬 줄 모르는 극악무도한 자들을 더욱 벌하시기로 하셨습니다. 하나님이 찾으시는 영혼은 상한 심령입니다. 자신을 약하다고 말하는 사람을 찾으셔서 강하게 하십니다. 자신을 죄인이라고 고백하는 자를 찾으셔서 의인으로 삼으십니다. 우리에게 원하시는 것은 우리가 스스로 강해져서 하나님을 대적하며 사는 것이 아니라 더욱 악하고 상한 심령으로 하여금 하나님의 얼굴을 구하고 하나님께로부터 나오는 은혜만으로 또 도우심만으로 살아가는 하나님의 소유된 백성을 찾으시는 것이죠.
오늘 우리는 유대인들의 심판의 이유를 함께 살펴보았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도 동일하게 말씀하시는데요. 상한 심령으로 주님 앞에 나오라고 하십니다. 오늘 하루 더욱 나의 약함을 알고 나의 강함이 되실 하나님을 믿고 의지하는 그런 하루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하루 내가 얼마나 약한 사람인지, 또 죄인이고 연약한 자인지, 하나님의 은혜가 아니고서는 살아갈 수 없는 자임을 인정하고 고백하고 하나님을 구하는 하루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유대인들이 끝없이 죄가 없다, 나는 하나님께로 돌아가지 않겠다라고 말했던 그 완고한 모습을 우리가 보았는데, 그런 모습으로 살지 않게 하시고 하나님을 더욱더 찾고 하나님을 더욱더 의지하는 그런 복된 하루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 모든 말씀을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